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죽다 살아난 엘찌얌이라고 합니다. 예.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한국인이 제작한 팔 번 출구류 게임이라 하는데 굉장히 피지컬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얼마나 피지컬을 필요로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은 마네킹이 있고 규칙을 한번 보면 공지사항. 이 건물은 십 층까지입니다. 이 건물은 통제 중입니다. 사람을 발견해도 말을 걸지 마십시오. 이상한 점을 느낀다면 당장 비살, 비상벨을 누르십시오. 엘리베이터 안에서 소란을 피우지 마십시오. 경비실. 음, 오케이. 잠깐만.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우, 심상치 않아. 어? 어? 어, 누나. <laughs> 어? 이쁘신데? 응? 아니, 나 이런 미소녀 캐릭터 나올 줄 몰랐는데? 어? 아, 신장개업 닭모가지 치킨. 음, 뭐 하는 거지? 어쨌든 이쁘죠? 자, 가봅시다. 이건가?
문이 닫힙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게임 소리 너무 큰데?
문이 열립니다.
음, 응? 뭐야? 아, 이거 엘리베이터에서 이상현상 보는 거예요? 여기가 아니라? 엘리베이터에서 보는 거야? 아, 안에서 찾으라고? 아, 잠깐만. 그럼 외워야겠구나. 아, 그래요? 자, 뭐가 바뀔까? 어, 일단은 인포메이션, 그리고 뭐 광고 문의가 있고, 회개하라 주님교회, 그리고 무슨 뭐 애기 천사 같은 게 있고, 여기도 info에다가 고개가 꺾인 흑인 아이가 있고, 구경하는 집. 이게 바뀌진 않겠지. 음, 그리고 치킨은 두 개 하나, 치킨 두 개 하나, 그리고 가든안과, 음, 장애인 표시랑 구름? 구름? 자, 그러면 잠깐만.
아, 그러니까 비상벨을 누르라는 게 여기서, 아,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 올라가기 전에, 문이 열리기 전에 이상현상이 있으면 이 벨을 누르고 정상이다 싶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건가 봐요. 어, 그러면 빨리 찾아야 되네? 가볼까? 가봅시다. <clears throat> 어? 뭐야? 어, 일단 눌러. 소리, 비명소리 들렸죠? 이상, 이상현상이겠지? 오케이. 아, 맞네. 맞네. 이렇게 하는 게 맞네요. 자, 있죠? 자, 그러면 바로 고. 잠깐만. 잠깐만, 뭐 바뀌었나? 나 뭐 바뀐지 모르겠는데? 아니야, 정상이야. 어, 어 일단 삼 층. 얼떨결에 일단 왔어. <laughs> 뭐지? 이거 맞나? 자, 다시 고. 자. 어, 근데 뭐가 바뀌나요? 이번에도 정상인 것 같은데? 어? 또 정상? 다시 고. 뭐지? 이게 맞나? 지금 다 이거 맞아? 자, 뭐가 바뀌었니? 어, 또 정상인 것 같은데? 어? 응? 뭐가 바뀌었었어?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다 가볼게요. 어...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빨리 찾아야 된다. 아니요, 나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 룰을 보니까 예, 나가야 되는 건 아니야. 지금 우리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거고. 자, 방금 정상이었고. 정상 같아요. 어? 아! 아, 방금 바닥! 못 봤죠? 바닥에 막 스크래치 나 있었거든? 아, 일 초 차이로 못 눌렀어. 아, 이거 아쉬운데? 일 초 차이. 일단은 어... 진짜 피지컬 게임이다. 아, 그리고 일 층은 무조건 정상이에요. 지금 연속 세 번 그랬잖아. 일 층은 무조건 정상이고 이 층부터 시작이에요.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지금. 자, 갈게요. <clears throat> 어어, 나 목 돌아가 있어. 목 돌아가 있죠? 봐봐요. 목 돌아갔죠? 발견. 그렇지. 바로 고. 스피드전 간다. 어어, 얘 눈알 생겼어. 발견. 이거 없었거든요? 이거 없었어. 하얀 거. 하얀 거 없었어. 그렇지. 아, 아 떨려. 자, 가자. 고. 자, 뭐가 바뀔까? 오! 회개하라. 이거 하나였어요. 포스터 이거 하나였거든? 어, 그렇지. 사 층 피지컬 게임 가자. 이번에 깨나? 바로 깨나? 자, 봅시다. 자, 뭐가 바뀌었니? 어? 잠깐만. 이거 불 켜져 있었거든요? 맞나? 어? 켜져 있었는데? 아닌가? 잠깐만. 아, 맞아. 켜져 있었어. 어? 어, 유리 깨진 거? 어, 깜짝이야. 아, 이런 거 너무 좋아. 바, 바로 나오는 거 너무 좋아요. 자, 육 층. 어? 금방 깨겠는데? 바로 고, 바로 <laughs> 바로 고. 정상 같은데? 어? 잠깐만. 뭐가 달랐어? 뭐가 달랐던 거야? 엥? 아, 설마 바닥? 아, 잠깐만. 야, 이거 어렵다. 일 층은 무조건 정상. 이제부터 시작. 뭐가 바뀌었니? 정상 같은데? 엥? 뭐야? 뭐예요? 뭐야? 와, 너무 어렵다. 아, 이거 꺼져 있었나?
지는 거예요?
이겨요. <laughs> 이깁니다. 자, 보세요. 이번에 깹니다. 어? 뭐야 뭐야 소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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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소리나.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눈알 떨어져. 눈알. 오씨 오씨. 자, 바로 고. 바뀐 거 없어. 정상. 그렇죠. 자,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어어! 장애인 표시 반대. 이거 반대. 이거 오른쪽 봐야 되거든요. 근데 흥! 하면서 그렇지. <laughs> 흥! 흥! <laughs> 삐졌었어. 잠깐 삐졌었어요. 하지만 돌아왔죠? 오케이. 자, 정상 같은데? 어? 와, 잠깐만. <laughs> 어? 뭐가 뭐가 바뀐 거야? 아니, 오랜만에 와서 내가 너무 어려운 게임을 찾아왔는데? <clears throat> 자. 아, 설마 이것도 바뀌나? 이 표지판? 자세히 볼게요.
개 못해.
응, 너보다 잘해. 어어, push push push. 이거 이거. 인포메이션. 그렇죠. 오, 지금 피지컬 게임. 음, 개 못한다고 했지만 바로 찾았죠. 자, 갈게요. 불 들어오고 정상이고. 이번엔 어? 소화기가 있었나? 뭐야? 뭐가 바뀐 거예요? <laughs> 어? 엥? 엥? 아, 소화기가 원래 있었어요? 저 지금 봤어요. 아, 방금 장애인 표시 바뀌었었어? 아, 진짜? 오케이, 집중.
집중해서 다시 해볼게요. 스피드전. 자, 정면 바뀌는 거 있나 보고. 안 바뀌었어? 여기 안 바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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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눈알. 아, 눈알. 오케이. 어, 발견. 어. 자, 정면. 바뀌는 거 없었고. 여기 없고, 없고. 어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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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이거 얼굴. 자, 고싱. 자, 정면 그대로였고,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고, 정상. 진짜 정상. 오케이. 자, 정면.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고, 바뀌었고, 푸시. 바뀌었죠? 오씨, 진짜 쓰기입니다. 자, 이 절반만 더 가면 돼요. 가자. 자, 정면 집중해서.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나? 정상. 오케이. 좋아. 사 층만 더 가자. 오, 아이씨. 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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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음, 뽀뽀. 음, 음, 음. 이뻐, 이뻐. 아, 이뻐. 음, 오히려 좋아. 음, 오히려 좋아. 많으면 오히려 좋죠? 음, 일부 다처제. 좋아요. 아, 설정상 저도 학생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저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어요. 그쵸? 나이스. 가자. 자, 안 바뀌었고, 어어어, 얼룩 얼룩 얼룩. 이거 없었어. 뭐야? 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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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헉! 오케이, 하나 남았다. 좋아. 뭐야, 얼룩 없어졌죠? 그쵸? 얼룩 없어졌고. 가보자. 제발 주여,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가자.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고, 안 바뀌었으니까 정상. 어? 엥?
어? 왜? 뭐가 바뀌었었어? 설마 나 목 돌아갔었나? 아, 거울을 제대로 안 봤다. 아, 거울 놓쳤어 내가. 아, 집중해서 다시 마지막. 제발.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여러분들이 나한테 알려줄 틈이 없어요. 너무 빨리 지나가. 자, 이제부터 시작. 자, 오케이. 차분하게 불 켜지고. 어, 눈알? 눈알 발견. 자, 마음 차분하게 먹고 해보겠습니다. 자, 어, 얼굴 돌아갔죠? 안녕? 얼굴 돌아갔어요. 자, 오케이. 불 안 들어오죠? <laughs> 불 안 들어와. 좋아. 불 켜지고 장애인 표시 거시기 됐고. 오케이, 정상이었고요. 이번에는 나올 것 같아. 어? 불 또 안 들어오네? 중복이 나오네요? 어? 중복 없는 줄 알았는데 중복 나오네? 자, 어, 푸시. 이게 잘 나오네. 제발 나, 나 진짜 소화기, 장애인 표시, 그리고 이거 바닥 어지간하면 이거 놓치지 말자. 고. 불 켜지고. 어, 비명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이제 제발 깨라는 계신가봐요. 그쵸? 하, 침착하게 침착하게 두 개만 깨자. 가자. 할 수 있다. 정상. 자, 정상이 중복해서 나오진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번에 나올 거니까 내가 놓쳤던 거 이거 특히. 자, 가자. 고. 아, 바로 발견. 불 안 들어온다. 깼다. 아, 클리어. 깼다. Clear. Escape.
엥?
문이 닫힙니다. 닫힙니다. 열립니다.
엥?
문이 열립니다.
어? 뭐야, 문 열렸어. 안 움직여.
문이 닫힙니다.
뭐야? 뭐야? 헐, 뭐야? 얘 그 여자애 죽어 있어요. 뭐야? 이 눈알 두 개. 뭐야? 와. 이상현상이 총 열아홉 개인데 다, 어? 나 다 안 봤는데? 열아홉 개면 다 안 봤을 텐데? 자, 이게 뭐지? 아, 몸 자체가 돌아가 있고 바닥 본 거고 이거 봤고 그림자가, 아, 그림자가 없다는 표시인 것 같아요. 그림자가 원래 있어야 되는데 그림자가 없는 이상현상이 있다. 오, 이거는 내가 못 맞췄을 만하다. 아, 그림자 안 뜨는 거 있었다. 맞아. 그리고 이거 불, 장애인 돌아가는 거, 목 돌아가는 거, 그리고 눈알, 그리고 이거 발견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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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발견했고, 본 거고, 본 거고, 본 거고, 비명 소리 나는 건가 봐요. 봤고, 봤고, 없, 수화기 없어지는 거 봤고, 이거는 뭘 뜻하는 거지? 뭐 소린가? 어쨌든 이상현상은 다 봤네요. 그러면 다 봤네요. 그쵸? 어, 오늘 해본 게임은 플로어 텐이었는데요. 굉장히 재밌었고요. 오랜만에 하는 이상현상 게임이어서 그런지 제가 좀, 좀 급하기도 했고 좀, 어, 긴장한 것도 있고 해서 잘 못 찾았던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좀 긴장을 내려놓고 편하게 해볼 테니까 어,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나름 재밌어요. 어, 나름 재밌었고 사실 이상현상 다 봤으니까 사실은 하, 하실 이유는 없네요. <laughs> 네, 그럼 어쨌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